케이스 쿨러 교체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먼저 케이스 아래쪽에 보시면 예, 손을 넣는 데가 있어요. 이렇게 여기에 손을 잡고 이거를 한 번에 힘차게 당겨주시면 예, 껍데기가 풀립니다. 그래서 위쪽에 쿨러에서 소리가 난다고 하셨는데 어, 이 쿨러를 이제 빼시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. 이제 안쪽으로 오셔가지고 어, 보시면 먼지망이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나사 네 개를 푸시면 됩니다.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. 자, 그 다음에 뒤쪽에 와보시면은 이 제거된 나사 따라서 쿨러 케이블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데 연결된 케이블을 어, 니퍼나 뾰족한 걸로 제거를 하셔야 되는데 가위를 쓰셔도 되고 손톱깎이를 쓰셔서 제거를 하셔도 됩니다. 다만 제거하실 때 주의사항이 다른 케이블을 자르지 않게 확인해 가면서 자르시면 됩니다. 이렇게 여기까지. 이렇게 하면은 케이블이 연결되어 있는 곳이 나오는데 어, 이렇게 먼저 여기 걸 뽑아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한 번 더 빼주시면은 같은 모양의 케이블을 뽑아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상단 쿨러는 완전히 제거가 됐고요. 네, 이렇게 제거가 완료되었고 이 쿨러를 저희가 보내드릴 텐데 이 쿨러를 다시 이렇게 연결하셔서 처음부터 다시 하면 됩니다. 다시 이렇게 연결하시고 네, 이쪽까지 오셔서 여기에 처음으로 시작되는 부분이 있는데, 어, 핀이 세 개짜리가 있어요. 핀이 세 개짜리를 어, 방금 연결했던 쿨러 뒤쪽에 예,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다시 이 연결되어 있는 단자에다가 또다시 쿨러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나머지는 이렇게 하면 연결은 완전히 끝난 거고, 다시 K 선 정리랑 뭐 나중으로 미뤄두고 다시 이 뒤쪽으로 오셔서 아까 했던 것처럼 나사를 다시 네 개를 박아서 장착해 주시면은 조립은 끝납니다. 이상입니다.